반갑습니다. 왕탱이 대추 감귤 농장입니다. 오래간만에 영상을 찍어 올립니다. 아, 제가 너무 바빠서 영상을 올릴 시간이 없었습니다. 고추 오늘 여섯 번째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익은 게 별로 없어요. 근데 그래도 이렇게 익은 놈들이 있어서 오늘 수확을 하고 영양제를 한번 주고 자담오일 유황을 한번 주고 온도관리, 물관리를 하려고 합니다. 아, 총 칠백구십이 주를 심어서 이백 평 온실에 현재 천오백 킬로그램 따서 일 차 고춧가루 서른한 말 반을 해서 주문받은 걸 모두 납품을 하고, 앞으로 남은 게 열세 말만 더 따서 주문받은 거 납품하면 끝납니다. 아, 고추가 처음에 시작할 때처럼 똑같이 이렇게 또 올라오네요. 이제. 깔람 오늘 고추 많아요?
예, 많아요. 고추.
빨간 거 별로 없잖아.
예, 빨간 거, 빨간 거.
많이 나와요?
예.
이 정도까지는 가을 시월 달까지 다 익을 것 같습니다. 아, 고추 농사가 쉽지 않아요. 병충해 없이 가끔 담배나방이 어디서 들어왔는지 이렇게 들어오셔서 고추를 맛있게 드시고 계시더라고요. 나쁜 놈들. 저는 <clears throat> 점적호스를 이렇게 깔았는데 점적으로 액비를 한 번도 주지 않았습니다. 처음에 이 산에서 나는 부엽토, 아, 이 부엽토가 굉장히 좋습니다. 진짜 끝까지 추세를, 추세를 밀어주는 것 같아요.
퇴비도 완전 부숙된 걸 넣어야 되고, 처음에 제가 물 관리 잘못해서 조금 끝마른 병이 생겼었는데 그것을 지나고 이렇게 끝까지 이놈들이 그냥 최선을 다해서 열리고 있습니다. 이 정도가 한 이 미터 되거든요. 여기 이 미터짜리 파이프인데 이제 완전 터널 했습니다. 터널. 일곱 가지 품종을 심었는데요. 어떤 품종이 제일 많이 나오는지는 <clears throat> 아직 모릅니다. 초세가 강한 놈이 있고 중세가 강한 놈이 있고, 이 칼라 스피드는 뭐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하죠. 우. 칼라킹은 이제 정글이 되어 가려고 합니다. 아주 이제 유인하고 하다못해 아주 그냥 지쳤어요. 칼탄 패스도 잘 주고 칼라스탑도 이렇게 그냥 끝까지 밀어내고 있습니다. 이렇게 안심 칼라 처음부터 아주 시작부터 끝까지 아주 그냥 불칼라도 좋고, <clears throat> 불칼라가 처음에 키가 작더니 이제 키가 다 맞춰졌어요. 위에 생장점은 다 적심을 했고요. 이제 마무리 단계가 들어갑니다. 이 녀석들만 다 따도 엄청나게 딸 것 같아요. 아, 담배나방 오빠. 그럼 새끼들이 언제 들어와서 이렇게 먹었는지. 고추는 몇시 관찰을 안 하면 이러한 게 됩니다. 이렇게 또 탄저병이 또 와서. 탄저병 어쩌다 하나씩 있습니다. 뭐 자담유황이 다 해결해 준 것 같고. 아, 오늘 고추 마무리하고 이제 옆동에 왕대추 로컬 매장에 납품해야 됩니다. 오늘부터. 아, 고추 농사 잘 마무리하겠습니다. 모두 건강하시고요. 추석 명절 잘 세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